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일 주일 기도의 소망 누가복음 십일 장 오에서 십삼 절 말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아주 난감한 상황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친구가 밤중에 찾아왔는데 집에 먹을 것이 없었어요. 부랴부랴 먹을 것이 있을 만한 다른 친구를 찾아갔는데 먹을 것을 집에 두고서도 가족들을 깨울 수 없다는 이유로 빵을 내주지 않고 빈손으로 돌려보내려고 해요. 예수님은 내 부탁을 선뜻 들어주지 않는 사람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간절히 요청하면 그 간청으로 인해 반드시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고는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고 제자들에게 명령하셨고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세요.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릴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세요. 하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그의 자녀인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성령을 주실 거예요. 질문 일. 우리는 기도가 응답을 받기 전에 도중에 기도를 멈추기도 합니다. 끝까지 기도하지 않고 멈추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질문 이. 요즘 계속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은 무엇인가요? 만약 기도의 제목이 없다면 바로 지금 기도 제목을 정해보세요. 기도하기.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를 찾겠습니다. 라고 기도한 후에 어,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감사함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일 번. 예수님이 말씀하신 기도 응답의 비결은 무엇인가요? 이 번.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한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전도사님에게 주일까지 보내주시면 상품을 보내드립니다.